계속해서 기자 속풀이 다음 주제로 이어갑니다. 다음 주제는 군 입대를 준비하고 있는 장정분들 그리고 전역하신 분들 모두 잘 들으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다음 주제는 국방뉴스의 최전방 공격수 조다니엘 기자와 함께합니다. 조 기자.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정말 중요한 거 준비했습니다.
네. 네.
제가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 네, 저번 주와 이번 주 국방뉴스에서 2021년 하반기 달라지는 업무들을 소개했었잖아요.
네.
이제 그 중에서 입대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 그리고 국방의 의무를 모두 마치신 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업무들을 자세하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결국 이번 주 국방매거진 주제가 전반적으로 좀 바뀌는 내용이네요.
아, 그렇죠.
그죠?
네네네.
자, 어찌됐건 자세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기 전에 코너 속 코너입니다. 기자의 비밀수첩, 기자가 취재 중 만난 비하인드 이야기들을 모아서 육하원칙으로 풀어봅니다. 19번째 장이죠.
네, 맞습니다. 이번 비밀수첩 19번째 장은 달라지는 업무를 4자 키워드로 4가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내자 키워드로 네 가지를 준비했다.
네.
자, 그럼 먼저 입대 준비하고 있는 분들을 위한 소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조 기자, 첫 번째 키워드는 뭡니까?
네, 첫 번째 키워드 선택 가능입니다.
선택 가능?
네, 그렇습니다. 오는 10월부터는 보충역, 흔히 사회복무요원 소집 대상자들에게 현역 복무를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좀 약간 구체적으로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네, 먼저 보충역이라고 하면 병무청 신체검사 4급 판정을 받은 분들을 말을 합니다.
네.
이분들은 현역 병사로 군생활을 하지 않고 우리 사회 곳곳에서 많은 군복무를 대체해서 많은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분들 중에서도 군복무를 희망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그런 분들이 활용하면 좋은 제도입니다.
약간 궁금한 건데, 그러면 이미 사회복무 요원으로 근무하고 계신 분들도 현역번호 나는 좀 바꾸고 싶다.
네.
그럼 뭐 교체가 되는 건가요?
네, 물론입니다. 병무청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대상자들을 사회복무요원과 사회복무요원 소집 대상자인 보충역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복무요원과 사회복무요원으로 가게 되실 분들 모두 신청이 가능한 거죠. 별도의 신체검사 없이 신청서만 제출하면 돼서 신청 절차도 간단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뭐 사실 보충역 판정을 받으신 분들 중에는 현역 복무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는 10월부터 이 제도를 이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 기자, 다음 키워드는 뭡니까?
네. 네, 다음 키워드는 색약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키워드는 다시 보자입니다.
다시 보자.
네.
그렇군요.
네, 색약자를 다시 보자는 이런 의미와 좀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기술행정병과 전문특기병 등 육군 모집병 중 일부 특기는 색약이 있으면 지원할 수 없었는데 앞으로는 색약이 있더라도 임무 수행에 지장이 없는 군사특기에 한해서 색약자들도 지원이 가능해진 겁니다.
그렇죠.
지난 5월부터 벌써 시작이 된 제도인데 정보체계 운용 정비, 전술 C4I 운용 정비를 포함한 기술행정 분야 5개 군사특기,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과 화생방 시험을 포함한 4개의 전문특기 분야가 이에 해당됩니다. 사전에 특기별 임무 수행을 철저히 고려하면서 색약자에 대한 지원 자격을 완화한 건데 사람에 대한 차별을 없앤 조치인 것 같아 개인적으로 뭐 정말 잘 바꾼 제도 같다. 약간 좀 이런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자, 색약자들도 결국에는 제대로 현역 복무를 할 수 있게끔 어떻게 보면 전문 기술행정병이죠.
예, 그렇죠.
기술행정병과 전문 특기병을 하겠다라고 좀 확대를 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의 폭이 넓어진 만큼이나 다음 키워드 또 보겠습니다.
네, 국방의 의무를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달라지는 제도. 다음 키워드는 신식이다입니다.
신식이다.
네, 그렇습니다.
뭐 새롭게 바뀌는 게 있나요?
맞습니다. 현역 모집병을 지원을 하게 되면 면접을 보게 됩니다. 이 면접이 대면 면접에서 화상 면접으로 모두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모두 다 언택트 형식으로 말 그대로 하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코로나 시대의 일상이죠. 하지만 이뿐만이 아닙니다. 원거리 거주자의 경우 면접장 가는 것도 정말 어려웠는데 이 화상 면접으로 모든 게 해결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화상 면접은 지난해 7월부터 공군에 대해서 시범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시범 운영의 성과를 바탕으로 범위를 확대한 건데 올해 2월에는 육군 기술행정병까지 대상이 확대됐고 이번 달인 7월부터는 해군과 해병대 일반 기술병까지 대상이 확대됐습니다. 어학평가나 실기평가가 있는 일부 전문특기병에 대해서는 화상 면접을 하지 않고 기존대로 대면 면접을 보는 점도 여러분께 따로 제가 전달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결국에는 이제 시대가 만들어낸 어떻게 보면 약간 변화하는 모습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지금까지 4개 중에 3개를 들어봤어요.
네.
그죠? 3개를 들어봤는데 네 번째 키워드는 국방의 의무를 다 마친 분들, 앞서서 제가 이제 뭐 전역하신 분들도 잘 보라고 했던 것처럼 그 내용인 것 같은데.
네네네. 네, 맞습니다. 이제 한 가지 키워드가 남았는데 앞선 이야기는 국방의 의무를 준비하는 분들을 위한 달라지는 업무였고 지금부터는 국방의 의무를 모두 마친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네 번째 키워드 얘기해 주시죠.
네, 네 번째 키워드 병장 특진입니다.
병장 특진.
네, 그렇습니다. 되게 구미가 확 당기지 않나요?
특진이라고 하니까 확 느낌이 오거든요.
네, 그렇죠. 네, 30개월 이상 성실하게 군복무를 마쳤으나 상병으로 전역한 경우 특별 진급 신청을 통해 병장으로 진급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 사실 약간 이해가 안 됐어요.
네, 어떤 부분이?
30개월이라고 하면 되게 상당히 어떻게 보면 옛날 군대의 얘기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저희 아버지 세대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상병으로 전역하신 분들이 꽤 있으신가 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뭐 과거에는 병 진급도 일정 공석만큼 선발을 했기 때문에 흔히 말해서 굉장히 병장 진급이 빡셌다고 이제 전해집니다. 네, 그래서 30개월 이상 복무를 하고서도 병장을 진급하지 못한 채 상병으로 전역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국방부는 이들의 자긍심을 높여드리고 예우를 강화하고자 특별법을 제정을 했고 병장 특별진급의 근거를 마련을 했습니다. 2021년 3월 31일까지 현역병으로 입대해서 30개월 이상 복무를 마친 상병 전역자가 대상이고 오는 10월 14일부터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신청하신 모든 분들이 다 여기에 혜택이 되실까요?
네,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먼저 설명드리자면 상병 만기 전역자 또는 그 유족이 각군과 해병대로 신청을 하면 접수받는 부대에서는 사실조사를 하고 진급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성실하게 군 복무를 마쳤으나 상병으로 전역하신 분들이 대상이고 또 군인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진급이라는 제도가 남발되어 가치가 떨어지지 않기 위한 절차이기 때문에 좀 사실조사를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께서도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이제 무탈하게 정말 성실하게 병무를 이제 이행하신 분들에 대해서 대상자가 된다. 그런 말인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자, 군 생활을 성실하게 하신 분들에게 있어서 정말 의미 있는 예우가 아닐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조 기자, 오늘 내 자로 말해요.
네. 네.
네 가지 키워드 알아봤는데 내 자로 말해요는 뭡니까?
네, 오늘 준비한 내자 함께 하자입니다.
함께하자.
네, 그렇습니다.
We go together인가요?
네, <laughs> 뭐 함께 해야지 않을까요?
<laughs> 네. 네.
오늘은 달라지는 국방 업무, 병무들에 대해서 키워드로 소개를 했고 또 이전에는 또 달라지는 민간군위원회에서 달라지는 이제 국방 그런 업무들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업무와 제도들이 달라질 수 있는 이유, 대상이 되는 많은 사람들의 꾸준한 외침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외침들이 국방 업무들을 조금 더 합리적이고 더 발전적으로 만들어주길 바라며 제가 함께 하자라고 정했습니다.